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는 내 사랑아. 비 내리는 여름날에 내 가슴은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에 내 가슴은 불이 되리라. 범수 씨 한번 해보세요.
온 세상을
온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 없는 내 여인아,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은 내 사랑아.
다 준대도
바비킴.
행여 당신 외로울 때 내가 당신의 친구가 되고, 오, 행여 당신 우울할 때 내가 당신의 웃음 주리라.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아. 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줌마 소주 한 잔이요.
야, 그렇다면 또 제가 답가를 또 띄워드려야 되나요? 이게 디제이로서 참 주책이지만 또 제가 예, 어, <laughs> 할 게 많죠, 진짜.
이, 아, 할 게 되게 많네요, 범수 씨는. 지금 종이들이 막
네, 저도 그러면 바비킴 씨 노래
네.
설마.
사랑 그놈. 제가
오!
그놈, 그, 이놈의 자식 아주 그냥.
정말 좋아하는 노래. 네, 사랑 그놈 그냥. 네. 사, 사, 맞나요?
사, 사, 사랑해. 이거 아닌가?
사, 사랑해.
네, 오케이.
사, 아, 이게, 이게 낫나요? 예, 저기 있습니다.
그냥 옥타브 높여버려요, 그러면.
사랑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널 사랑해. 불러도 대답 없는 멜로디 가슴이 멍들고 맘에 눈은 멀어도 다시 또 발길은 그 자리로. 사랑해 사랑해 또 사랑해 제멋대로 왔다가 자기 마음대로 떠나간다. 왔을 때처럼 아무 말도 없이 떠나간다. 후후.
야.
이거 진짜, 진짜 즉석으로서 하는 거예요,
아, 예.
근데 노래 진짜
여러분.
그럼, 야, 아니,
잘한다, 범수 형님. 어, 난 좀 다시 느꼈어.
왜 이렇게 잘해?
그게 아니라, 아니요, 아니요.
네.
왜 갑자기 혼내세요?
아, 화가 나요.
예.
야.
그럼 이제 With Me, 또 휘성 씨의 With Me 한번 또 재미로 한번 또.
야, 이거는, 이거는 저의, 저의 유일한, 이제 마지막 남은 장사 미천인데, 이거를 <laughs> 뺏어가시면은,
이야.
제가 이게 좀 리스펙하는 마음으로, 네, 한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사랑일 거라고 난 믿었어. 네 맘이 아닌 걸 알고 있어. 더 많이 사랑할 사람 찾아가란 말, 아픈 네 맘도 다 알 수 있어. 아, 재밌다, 재밌다.
야, 이거 재밌다.
예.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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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재미있다.
예.
예.
자, 여기까지 그러면 라이브를 또 한 곡 해야 될 텐데, 요거 또 자기 저희가 공연에서 또 하게 될 노래,
네. 요, 여러분, 어제, 어제 한, 한번 보여줬었죠? 저기, 예, 어제
했었던 노래, 네.
아.
한번 나왔었으니까.
네. 어, 술, 바이브의 술이야.
술이야.
네.
술이야를 이제 우리 셋이서.
네.
하여튼 요즘 우리 술 때문에 자주 뭉쳤으니까,
네. 네.
네.
그 감정 살려서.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술이야를, 어, 준비하러 가시는 동안, 어, 저도 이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임현기 씨가 좀 몇 마디 해주세요.
요즘 비지.
비지라도 좀 깔아줘. 예, 예. 여러분은 지금 고품격 음악 라이브 쇼 김범수의 꿈꾸라이브를 듣고 계십니다. 자, 좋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가겠습니다. 술이야.
슬픔이 차올라서 한 잔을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흉보다가 나 어느새 그대 말투 내가 하죠. 음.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이젠 난 남이야, 정말 남이야. 널 잃고 이렇게 우린 영영 이제 우리 둘은 남이야.
슬픔이 차올라서 한 잔을 채우다가 떠난 그대가 미워서 나 한참을 흉보다가 또다시 어느새 그대 말투 또 내가 하죠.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이젠 난 남이야, 정말 남이야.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술 마시면 취하고 나 한 얘기를 또 하고 이젠 넌 남인 줄도 모르고 너 하나 기다렸어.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이젠 난 남이야, 정말 남이야.
남이야. 널 잃고 이렇게 우리 우리 영영 이제 우리 둘은 정말 영영 이제 우리 둘은
남이야. 저물어가는 오늘도 나
건배. 건배.
술이야.
예. 아, 참 멋있네요. 네. 아, 자기가 이렇게 자기가 멋있.
나도 저도 이 노래를 부르면서 취한 것 같아요.
네.
너무 푹 빠져 있어가지고.
<laughs> 예.
야, 이게 또 라디오에서 부르니까 다른 매력이 있네요.
네.
예.
그쵸?
네.
네. 아마 청취자분들도, 어, 또 어저께 티비로 들으셨던 라이브와 또 좀 다르게 아마
예. 예, 좀 다르게,
예.
다가섰을 겁니다.
예.
예.
어저께는 그, 뭐랄까, 범수 형님이 굉장히 잘하셨는데,
네. 네.
예.
오늘은 또 바비 형님의 목소리가
아니요, 저는,
네.
달짝지근하게 들리네요.
저는 되게 음정이 되게 불안했었고요.
네.
다음부터는 이 술이야라는 노래를 부르게 되면 절대적으로 앉아 있는 상태에서 안 부를 거예요. <laughs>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오늘 그 컨셉이 좀 앉으셔서 계속 지금 노래를 하시는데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아, 일단 편하게 하고 싶어서요.
네. 네.
그리고 괜히 제가 제일 형이기 때문에 괜히 그 멋을 부리고 싶어서.
아, 무릎 안 좋고 이러신 건 아니시죠? <laughs> 아, 이거 뭐 벌써 지금 시간이 이렇게 된 건가요?
아, 이제 끝, 가야 되죠? 제가, 지- 저희가 이제.
야, 아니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오늘 야, 더 좀 뒤 시간 터가지고 쭉 좀 가고 싶은 그런 생각인데 마지막 곡 한 곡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요거 이제 저희 세 명이 같이 들려드릴 노래, 아까 말씀드렸던 공연의 백미. 네.
아, 네, 예.
하지만 요거는 빙산의 일각일 뿐.
긴장됩니다, 이거.
요거를 우리가 정말 스포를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요.
그렇죠. 이거 오픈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네.
네, 그래서 그 정말 간략하게, 네, 기타랑 정말 건반으로 한번 해보자 해갖고, 이 오늘 그냥 정했어요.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요렇게는 연습을 안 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투애니원의
한번 해볼까요?
네.
I Don't Care를 우리 셋이서 한번.
우후!
이십일이 아니라 이제 우리 삼십일이라고.
<laughs> 네, 평균 나이 삼십일.
평균 나이 삼십일.
네.
자, 비지 좀 깔아주세요.
이해해 주세요. 우리가 이거 처음으로 하는 거라서요. 좀 시, 신나게 갈까요? Alright, man. Something your time's up. I had to do this one for my homies, you know what I mean? Sometimes you gotta act like you don't care. And that's the only way you girls learn.
Check it out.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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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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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 지갑 속에 다른 남자 사진 나는 절대로 용서 못해. 매일 하루에 수십 번 꺼져있는 핸드폰 변하지 않을 것만 같아. Oh, oh. 친구라는 수많은 남자친구 날 똑같이 생각하지 마. I won't let it by. 이제 네 맘대로 해. 난 미련은 버릴래. 한땐 정말 사랑했는데 oh, oh, oh. 가끔씩 너 잠결에 전화 걸어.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 넌 또 다른 남자의 이름을 불러. No, no. I don't care. 그만할래. 네가 어디에서 뭘 하던 이제 정말 상관 안 할게. 비켜줄래. 이제와 울고불고 매달리지 마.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Girl, I don't care. 부러워하는 네가 너무너무 한심해. 매일 빼놓는 커플링 난 몰래 한 소개팅 더 이상 못 참을 것 같아. 절대 아니라는 수많은 남자친구 나는 너 때문에 친구까지 다 잃었지만 차라리 홀가분해. 너에게 난 과분해. 사랑이라 믿었는데 oh, oh, oh. 오늘도 바쁘다고 말하는 너 혹시나 전화해봤지만 역시 뒤에선 다른 남자 웃음소리 들려. Oh no, I don't care. 그만할래. 네가 어디에서 뭘 하던 이제 정말 상관 안 할게. 비켜줄래. 이제와 울고불고 매달리지 마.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Girl, I don't 너 때문에 울며 지새던 밤을 기억해 girl. 또 후회할 날 생각하면 맘이 시원해 girl. 난 놓치긴 아깝고 갖기엔 시시하잖니. 있을 때 잘하지 너 왜 이제와 매달리니.
Well, it's a case, it's a case of the dynamite kick off the play, about to blow up high all over your face.
Bobby.
Mister Free from out, Bobby runs, so I come with the bomb and I'm a record number one, you call me down.
Yeah.
Bit of craziness is my team, one in charge of the master, watch me. When I'm on the mic, nod your head, you may unsafe for today, I'm up and away.
오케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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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여러분 박수.
크게요. 지금 꿈꾸라를 듣는 청취자 여러분들, 이 노래 다 아시죠?
Come on. 남자분들도 come on.
다 같이 다 같이 불러보는 거예요. 제가 먼저 시작할게요.
오케이.
I don't care 그만할래. 네가 어디에서 뭘 하던 이제 정말 상관 안 할게. 비켜줄래. 이제와 울고불고 매달리지 마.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자, one more time. 한 번 더. I don't care. 그만할래. 네가 어디에서 뭘 하던 이제 정말 상관 안 할게. 비켜줄래. 이제와 울고불고 매달리지 마. Cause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Girl, I don't care. 감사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예. 아, 네. 오늘은 뭐 실수가 용납이 되는 날이에요. 왜냐하면 저희가 어, 사실 급 이렇게 리허설을 많이 못했기 때문에 어, 아마 여러분들 많이 즐거워하셨으리라 믿고 저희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재밌었어요, 정말.
네, 정말 재밌었습니다.